아이고, 오랜만에 상원제일교회 왔는데요. 어머니 같은 그런 교회입니다. 제가 개척할 때도 우리 교회에서 와서 애써주셨고, 저 충북 음성에서 교회를 지을 때도 또 입당 예배, 헌당 예배 모두 우리 교회에서 다 와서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그냥 고맙고 지금까지도 이렇게 도와주셔서 그 은혜 보답하려고 감사의 인사를 드리러 오다고 했더니 목사님이 또 이렇게 깊이 있게 설교를 해야 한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오랜만에 여기 상원제일교회에 왔습니다. 그래서 이건 뭐 함께 은혜를 나누게 돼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고마운 마음을 전하려고 이제 오늘 왔으니까요. 그냥 그렇게 그냥 설교도 잘 못해요. 뭐 시골에서 뭘 잘하겠어요. 잘 못해요. 근데 이제 우리 목사님 설교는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늘 듣고요. 은혜를 나누고 하는데 제가 설교를 잘 못하지만 하여간 뭐 말씀의 은혜와 함께 나누기로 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거룩한 주일 주셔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시고 이 시간도 하나님의 앞에 나와 싸우니 우리의 마음이 열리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새롭게 하시고 하늘의 은혜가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clears throat> 인생이 뭐냐? 인생이 뭐냐? 나이 많으신 분들은 이 노래를 알 거예요. 최이준 씨가 뭐죠? 하숙생, 하숙생. 하숙생이라는 노래가 있는데요. 이렇게 말해요. 인생은 나그네 길, 어디서 왔다가 어디로 가는지 모르겠다. 구름이 흘러가듯 흘러가는데 왔다 가는 게 인생이다. 인생은 나그네라고 구름이 왔다 가는 것처럼 가는 것이다. 이렇게 말해요. 그러니까 인생은 글쎄 어디로 와서 어디로 가는지를 모른다는 거지. 그런데요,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셔요. 분명히 말씀하셔요. 우리가 인생이 사는 것이 나그네이기는 하지만은 어디로 와서 어디로 가는지 분명히 안다는 거예요. 분명히 안다는 거예요. 어디로 가느냐? 하나님으로부터 와서 하나님께로 가는 게 인간이다. 하나님으로부터 와서 하나님에게로 돌아간다. 그래서 하나님을 만난 사람들은 그 목적이 확실합니다. 하나님을 만난 사람들은 인생의 가치를 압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인도하신 대로 살아가고 하늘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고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힘든 일도 있고 어려운 일도 있고 고달픈 삶도 있지만은, 비록 나그네 인생을 어렵게 살아가지만은 목적이 분명하기 때문에 그런데 흔들리지 않는 것이 우리 믿음의 성도들이요. 고난이 있어도 좌절하지 않고 절망 속에서도 실망하지 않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즐거운 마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우리 인생이라는 거예요. 히브리서 9장 27절은 사람이 한 번 죽는 것은 정하신 것인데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죽었어요. 그런데 아유, 그분 오셨어 그래요? 아니잖아요. 누가 아버지가 돌아가셨어. 아, 그분 아버지가 오셨대 이러지 않잖아요. 누가 세상을 떠나면 돌아가셨대 그러지. 돌아가셨대. 또 누가 세상을 떠나면 떠났대 그러네. 떠났대. 왔던 곳으로 다시 돌아간다는 거죠. 또 목적지가 있기 때문에 또 떠나는 거예요. 목적지가 없으면 떠날 수가 없어요. 갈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왔다가 왔던 곳으로 다시 간다. 아니면 그 어떤 목적을 향해서 간다. 이것을 돌아가셨다고도 하고 떠나셨다고 하듯이 온다고 하는 건 아니에요. 처음 왔던 곳으로 다시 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이 죽으면 돌아가셨다. 하나님이 보내주신 본향으로 다시 간다. 이렇게 말을 하는 것입니다. 인생은 나그네야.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은 여관과 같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관과 같다. 여러분, 출장 가보신 분 아시죠? 출장 가면 여관을 얻던지 호텔을 얻던지 거기서 머물면서 일을 봅니다. 그리고 그 일이 끝나면 내 집으로 돌아간다고 말이에요. 우리가 이 세상에 온 것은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우리가 이 세상에서 할 일이 있어 여기 왔는데, 우리가 할 일이 다 끝나면 다시 왔던 집으로 다시 가야 합니다. 그것이 인생이에요. 그것이 나그네 된 인간이라고 말이에요. 언젠가는 우리가 이 세상에서 모든 걸 다 버려두고 고향으로 가야 한다는 거예요. 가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은 말씀합니다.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그 모든 영광이 풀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진다. 많은 사람들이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사람이 그냥 육체만 가지고 살아간다고 착각하며 살아갑니다. 옷 잘 입고 맛있는 거 잘 먹고 좋은 집에 살고 좋은 차 타고 다니면 그 만족하는 거죠. 그것으로 행복을 느낍니다. 그것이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그것이 세상 사람들이 생각하는 생각이라는 거예요. 그러나 인간에게는 다른 동물과 다릅니다. 우리 인간에는 영혼이 있습니다. 영혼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인간의 삶은 이 세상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이 끝나면 죽음 후에 반드시 가야 할 세상이 있는데 천국을 가느냐 지옥을 가느냐 둘 중에 하나예요. 천국을 가든지 지옥을 가든지 두 곳 중에 한 곳으로 반드시 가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살아있을 때에 천국 갈 준비를 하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고 행복한 사람. 그렇다고 하면 우리는 모두 행복한 사람입니다. 본문 말씀 보니까 모든 인간은 육체는 풀과 같다. 풀과 같다. 인간이 누리는 이 세상의 모든 부귀와 영화는 풀의 꽃과 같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냥 잠깐 없어다가 피었다가 없어지는 꽃과 같은 것이 우리 인생의 삶이라는 거예요. 잠깐 피었다 떨어지는 꽃과 같은 것이 우리 인생의 삶이라는 겁니다. 권력도 그렇고 명예도 그렇고 부귀와 영화도 그렇고, 그죠? 잠시 누리며 살아가는 것뿐이지 그것이 영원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풀이 아무리 무성해도 그냥 낫으로 베어버리면 끝나는 거예요. 아무리 꽃이 예뻐도 그것이 지면 그만이에요. 여러분, 그 나팔꽃 같은 거, 또 달맞이꽃 같은 거는 그냥 저녁에 폈다가 아침에 시들어버리고 없어져요. 그러니까 인간이 그렇다는 거예요. 뭐 100년 살도 50년 사는 것 같지만은 인생의 삶은 그냥 잠깐 있다가 없어지는 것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야고보서 4장 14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 생명이 뭐냐? 너희 생명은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다. 그래서 안개다. 여러분, 안개라는 것이 그냥 앞이 안 보일 정도로, 안 보일 정도로 그냥 앞이 안 보일 꽉 차 있지만은 햇빛이 비치면 금방 없어지는 것이 안개예요, 안개. 이것이 인생이라는 거예요. 뭐 이러고 저러고 뭐 높이고 낮이고 뭐 잘난 것 같고 뽐내고 살지만은 잠깐 있다가 없어지는 것, 잠깐 피었다가 떨어지는 것, 이것이 인생이다. 인생은 안개와도 같고 또 풀의 꽃과도 같은 이런 아주 참으로 잠깐 있다가 없어지는 것이다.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연세 많으신 분들 젊을 때는 안 그랬잖아요. 그냥 펄펄 날아다니고 뭐든지 시키면 다 하고 그랬는데 언제부턴가 힘이 빠져요. 그래서 그냥 허리가 구부러져요. 눈이 침침해져요. 머리 하얀 분들이 많아요.
잠깐 사이라는 게 잠깐 사이. 이빨이 다 빠지고 힘이 빠지고, 아, 요즘은 왜 이렇게 뭐 이렇게 끌고 다니는 사람이 이렇게 많어? 그거 의지해서 다닌단 말이에요. 이게 수명이 길다 보니까 이거 의지하지 않으면 이게 다니기가 힘든 거예요. 그래서 시골 가면 맨날 그거, 난 처음에는 그게 아이들 싣고 다니는 건 줄 알았더니 아이들 싣고 다니는 게 아니라 아예 그런 게 나오더만. 거기다 뭐 보재기도 넣고 수건도 넣고 뭐 과자도 넣고 다니라고 아주 주머니가 있고 그걸 끌고 다녀야만이. 그래도 그거 끌고 다녀도 한참 가다가 또 쉬어야 돼요. 쉬어야 돼. 장막집이 점점 점점 무너져가는 거예요. 아주 그냥 팔팔 나르던 사람들도 시간이 지나고 세월이 지나니까 이게 점점 점점 무너지는 거야. 무너져. 무너져 버려요. 육체는 잠깐이다. 늙으면 허물어진다. 심장이 멎는 순간 그 인생은 끝나는 것이다. 입에 침이 마르면 이제 그건 끝나는 거예요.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인간은 풀의 꽃과 같이 약한 것이고 부귀와 영화를 아무리 누리고 사는 사람도 풀의 꽃과 같이 떨어질 것이다 말이에요. 그런데 사람들이 이 세상에서 아주 그것이 영원한 것처럼 이 세상 것 의지하면서 살아가고 있다고 말이에요. 인간은 풀과 같이 보잘것없는 존재들입니다. 아무리 고층 빌딩을 짓고 살고, 아무리 고층 고급 주택에 살고, 아무리 참으로 그 사람이 훌륭한 사람 같지라고도 사람 발에 밟혀버리는 풀과 같고 사람이 꺾으면 꺾이는 꽃과 같다는 거예요. 여러분, 비행기를 타고 저 하늘에 올라가 보면요, 자동차들 보이지도 않아요. 개미가 기어나가는 거예요. 개미가 그게. 그 좋은 집들, 빌딩 같은 것들도 위에서 보면 성냥갑이야, 성냥갑, 성냥갑. 인간이 하는 모든 일들이 하나님이 보실 때는 하찮은 거라고 말이에요. 보잘것없는 거라면 하나님이 보실 때는 아무리 인간의 영광을 누리고 쾌락을 누린다고 할지라도 그게 그렇게 뭐 그 별것 아니라는 거예요. 사람들이 그래요. 돈 많이 벌었다고 뻐기고 다니죠. 장관이 됐다고 대통령이 됐다고 폼 잡고 다니죠. 좋아라고 의시되고 다니죠. 그러나 그것도 잠깐이라는 사실이에요. 꽃과 같이 풀과 같이 곧 시들어버리고 떨어져 버린다. 사람들이 뽑아버리면 그냥 길가에 내던질 수밖에 없는 그것이 풀인데 인간의 생명이라는 건 그렇다는 겁니다.
여러분, 역대 대통령들 우리가 잘 알잖아요. 뭐 지나가던 뭐 떨어뜨린다 그러고 그 대통령실에서 일하던 사람들 그냥 뭐 부귀한 영화를 누리면서 하늘이 찌를 듯한 그냥 의시되고 다니던 사람들 그냥 하루아침에 그냥 와르르 무너지는 거 우리는 많이 보아오잖아요. 그러니까 명예도 출세도 금방 시들어 없어지는 풀과 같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물론 그런 것들이 필요합니다. 있어야 합니다. 그런 것들이 이 세상을 살아가는 데는 조직적으로 다 있어야 합니다. 그러나 그것만 의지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것이 최고라고 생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권력이나 명예나 물질 이것만 있으면 난 산다고 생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걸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런 것들은 무너지고 없어지고 쓰러진다. 그런 것들이 없어질 때에 의지했던 사람들도 같이 쓰러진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세상에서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이 그 세상 것 뭘 의지하고 살아가다가 그거 무너졌을 때에, 그거 사라졌을 때에 인생도 무너지는 사람을 우리는 종종 봅니다. 그것이 영원할 것처럼, 그것만 있으면 나는 아주 이 세상에서 더 말할 것 없는 것처럼 살아가지만, 그러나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보도를 통해서 연예인들이 많이 목숨을 스스로 끊는 사람들 많이 있는데 그 사람들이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세상의 그 인기를 먹고 사는 사람들은 그 인기가 떨어지면 그럴 수밖에 없어요. 인기도 좋지만 인기 위에 하나님을 의지해야 돼. 하나님을 바라봐야 돼요. 세상의 인기만 바라보고 있다가 그것이 무너지면 소망이 다 끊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삶을 포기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모르고 영원한 천국을 모르면서 사는 삶, 그 삶은 비참한 삶이에요. 비참한 삶. 불행한 사람이요. 고린도전서 7장 29절에서 31절 보니까 이렇게 말해요. 안에 있는 자들은 없는 자같이 하라. 우는 자들은 울지 않는 자처럼 하라. 기쁜 자들은 기쁜 자같이 하지 말아라. 매매한 자들은 없는 자같이 하고 세상의 물건을 쓰는 자는 그 세상에 없는 것처럼 하라. 슬픈 일을 당했다고 그것이 전부인 줄 생각하지 말고 세상의 인기, 세상 것들을 그것이 있다고 그것을 의지하지 말고 그것을 교만해 하지 말아라. 왜? 그것들이 사라지면 끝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좋은 아내가 있다고, 좋은 남편이 있다고 그것만 좋아하고 자랑하고 의지하지 말아라. 의지하지 말아라. 그런 것들은 다 없어지는 것이다. 그런 것들은 다 없어진다. 풀의 꽃과 같은 인생을 살면서 그런 거 너무 의지하지 말고 교만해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런 거 자랑해봤자 별거 아니라는 거예요. 별거 아니라는 거예요. 요한일서 2장 15절에서 17절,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속에 있지 않나. 내가 세상을 사랑하면 육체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 이런 것들을 너무 사랑하면 그런 것들은 아버지께로 온 것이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거는 지나가 버리고 만다. 지나가 버리고 만다. 없어진다. 그러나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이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사람은 영원히 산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우리가 세상을 너무 사랑하고 거기에 너무 애착을 가지고 살아가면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속에 들어올 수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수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의 마음속에 들어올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진정으로 사랑할 것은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 사랑해야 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그런 것을 자랑하라는 거예요. 세상 것 자랑하지 말고 그런 것 자랑하라는 거예요. 잠깐 있다가 시들어 없어지는 이 육체의 생활을 너무 사랑하고 거기에 얽매여 살아가다가 영원한 천국을 잃어버린 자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은 나그네처럼 잠시 머물다 가는 것이 우리 인생입니다. 아무리 권력을 가지고 있는 장관도 국회의원도 시장도 대통령도 이 땅의 모든 사람은 이 나그네의 삶에서 제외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는 거예요. 아무도 없어요. 그러기에 우리는 신실한 믿음을 가지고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내 마음속에 새기고 세상의 헛된 것에 마음을 뺏겨하지 말고 은혜 받을 기회에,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할 기회에 그것을 부여잡고 세월을 아끼면서 주님 안에서 사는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인간은 풀의 꽃과 같이 잠깐 있다가 시들어 없어지는 육체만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는 영원히 사는 영혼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흙으로 만드셨기 때문에 우리는 이 땅에서 흙을 먹으며 땅에서 잠시 흙을 밟으며 살아가다가 하나님이 우리의 생명을 부르시면 하나님에게로 가야 하는 것이 우리 인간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우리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다가 영원히 죽지 않는 영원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겨울이 지나면 봄이 옵니다. 봄이 지나면 여름이 오고, 여름이 지나면 가을이 오고, 가을이 오면 모든 곡식이 열매를 맺습니다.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인생이 봄도 있고 여름도 있고 가을도 있지만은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세상에서의 삶이 끝나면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가 있음을 우리는 믿어야 할 것입니다. 그 나라를 바라보면서 우리는 살아가야 합니다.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은 펄펄 끓는 유황불 속에서 지옥에서 영원히 살지만, 예수님을 나의 구세주로 믿은 사람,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고백한 사람은 그 펄펄 끓는 지옥이 아니라 화려한 천국에서 예수님과 더불어 영원히 살게 될 것입니다. 요한복음 5장 24절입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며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복음의 말씀을 믿음으로 받아들인 자, 하나님의 말씀을 생명의 말씀으로 받아들인 자는 영생을 얻었다는 거예요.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졌다는 거예요. 그러기에 우리는 행복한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설령 우리가 세상을 살아나가면서 아프고 괴롭고 힘들고 지치고 남들이 당하지 않는 어려움을 내가 당하면서 살아간다고 할지라도 우리에게는 영원한 천국의 소망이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땅에 살아나가면서 우리가 당하는 모든 어려움들을 극복할 수 있는, 믿음으로 감당할 수 있는 거예요. 비록 나그네 삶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지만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 그 주님과 더불어 영생복락을 누릴 그 소망을 가지고 이 땅에서 당하는 모든 어려움, 나그네인이 얼마나 어렵겠습니까? 나그네들이 얼마나 불편합니까? 제가 어릴 때 보니까 그 나그네들이 와요. 시골에서 나그네들이 와요. 하루 저녁만 재워주십시오 그래요. 그럼 우리 집이 집이 없습니다. 그럼 다른 집에 가야 돼. 다른 집에 가서 또 하루 저녁만 재워주십시오. 아, 그 집에 또 방이 있으면 다행인데 없으면 우리 방이 없습니다. 이래. 나그네의 삶이라는 것은 고난과 고통이요. 역시 우리가 이 세상에 오는 나그네이기 때문에 이 세상에서의 삶은 나그네처럼 고통을 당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러나 한 가지 소망은 하나님의 나라예요. 하나님의 나라. 우리에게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육신만을 위해 살아가면 우리가 살아가는 이 육신의 삶이라고 하는 것은 풀 가지고 집을 지은 것 같다는 거예요. 풀 가지고 집을 지은 것 같기 때문에 그냥 불타 없어지고 버리고 말아요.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고 하나님의 말씀을 굳건히 부여잡고 산다고 하면 우리의 나그네 삶이 끝난 후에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간 그 모든 삶 때문에 보석으로 지은 집과 같은 무너지지 않고 타지 않는 영원한 집에서 우리는 영생복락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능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믿는 자에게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이 되고 그곳에서 영원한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육신의 방법대로 육신의 수단대로 살아가는 것이 성공한 것 같고 남을 속이고 빼앗고 남을 이제 사기쳐서 잘 사는 것, 그것이 성공한 것 같지만 그것은 실패라는 게 실패. 모래 위에 지은 집 같기 때문에 주님 앞에서 무너지고 맙니다. 그러나 세상에서 좀 어리석은 것 같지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면 세상 사람들이 볼 때 바보스러운 것 같지만 주의 말씀을 부여잡고 살아가는 삶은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사람과 같아서 그 집이 영원히 남고 주님과 더불어 승리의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예, 말씀을 맺겠습니다. 세상은 잠깐입니다. 우리 인생은 잠깐입니다. 나그네 삶이라는 게 뭐 평생이 아니잖아요. 잠깐이잖아요. 출장 갔다가 뭐 일평생 아니잖아요. 잠깐이잖아요. 우리 인생의 삶은 잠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는 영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부여잡고 믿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서 최후의 승리자가 됐을 때에 우리는 인생의 성공자가 되는 것입니다. 남은 생에 우리가 얼마가 됐든지 모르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부여잡고 그 말씀을 의지하고 살아가다가 우리의 육신의 생명이 끝나는 날 주님과 더불어 하나님의 나라에서 영생복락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